어, 네. 지금 올라오실 분도 저도 이분을 거리에서 보고 감동받았어요. 유튜브 영상을 보고 감동받았어요. 아, 이 속에는 어떤 분이 있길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정선거를 알리고 계신가. 이 아이디어 정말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하셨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정선거 홍보하시는 우리 공룡부대 우룡이 아빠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는 분은 우리 구리시에서 부정선거로 투쟁하셨던 또 우리 애국시민이십니다. 예.
하나 둘 셋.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마나 열받으십니까? 얼마나 화가 나십니까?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민경욱 의원님 구호 제가 잠깐 도용하겠습니다. 분노하라! 세 번 자동입니다. 분노하라! 조직하라! 소리쳐라! 대한민국 만세! 자, 이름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동은 중앙선거조작관리위원회, 조작관리위원회 맞습니까? 자, 여당에 십 퍼센트 주고 야당에 십 퍼센트 빼고 차이가 이십 퍼센트면 몇 명이에요? 육십 명? 그럼 강도 아닙니까? 자, 컴퓨터 전문가들이 속속 증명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여기 나와서 저는 사실 아이들 가리키는 사람이라 차분차분 얘기하고 싶은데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강도공화국! 강도공화국! 선거 조작! 나라빚 칠백조 누가 갚을 겁니까? 누가 갚을 겁니까? 보, 멋있게 보이는 아, 돈잔치, 그 다음에 아, 보이지 않는 나라빚, 정말 깜깜하지 않습니까? 자, 저는 뭐 공룡이라고 이렇게 부르시는데 제가 나름대로 우파공룡, 우룡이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자, 앞으로 우룡이라고 좀 불러주셨으면 좋겠고요. 맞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룡이가 하늘의 뜻을 받아 예언합니다. 너희 빨갱이들은 반드시 유황불에 빠져 뒤질 것이다. 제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곧 끓는 물에 빠져 뒤질 겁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 엊그저께 우령이가 일 인 시위. 자, 일 인 시위가 아니고 우령이는 일용시위죠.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제이 반가워. 자, 일주일 전에 제가 저기 서초동 목요일 날에 아, 공룡이를 딱 쓰고 나갔습니다. 근데 옆에서 애국 이렇게 피켓 드신 어머니가 갑자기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공룡이 무서워서 우나? 어머니 왜 우세요? 그랬더니 감동 먹어서 웃는데요. 감동 먹어서 운대. 몇 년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안 할 수도 없고 이 힘센 공룡이가 나와서 저 빨간 새끼들을 이빨로 다 부셔버릴 것 같은 마음으로 위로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대요. 여러분도 눈물 한번 흘려보시겠습니까? 제가 곧 입을게요. 자, 먼저 아, 이거 쓰고 나면 말을 못하는 게 이게 공, 우령이의 안타까움입니다. 자, 저기 옆에다가 아, 우령이를 몇 마리 갖다 놨거든요. 제가 퍼레이드 할 때 저한테 오셔가지고 더우시지요? 힘드시지요? 제가 대신 입어드릴까요? 이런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감동, 힘납니다. 그때마다. 그래서 오늘 저기다 몇 벌 갖다 놨거든요. 자, 제, 저의 목표는 사실 팔 일오 때 이 공룡이 백 마리가 나와서 저 광화문을 휩쓸고자 했었습니다. 자, 현실적으로 물리적으로 제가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저 유명하지도 않고요. 오늘 대가리 털나서 죄송합니다. 네. 여기 이런 무대에 처음 섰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 힘이 없어요. 아무 힘이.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저분이셨군요. 맨날 나오면 옆에 소리 지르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누군가 궁금했는데 저분이네. 예. 제가 아, 백 마리 안 되더라도 이게 사실 만드는데 쉽지 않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열 마리는 만들어 놓을 테니까 자, 우리 한번 때로 몰려서 한번 공룡이 멋지게 한번 보여주고 싶고요. 자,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아, 공룡을 쓰고 나온 이유 아, 보니까요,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소리치면 우리끼리는 열광하는데 중간에 계시는 분은 시끄럽다 갑니다. 제가 강남에서 일용시위 하다 보면 그래요. 그런데 공룡을 쓰고 들어가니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달라붙어. 그런데 제가 여기다 뭘 했냐면 여러 가지 스티커를 막 붙여놨어요. 스티커를 붙여놓으니까 엄마도 그렇고 친구끼리 가는 아가씨도 사진을 찍어요. 요즘, 요즘 사 차 혁명 시대 뭐냐? 자기를 알리는 시대입니다. 그렇죠? 식당이 사진 찍는 데 아니잖아요. 또 식당 가서 사진 찍잖아. 그리고 보내잖아. 바로 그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찍혀있는 스티커를 보고 사진을 날리면 여기에 부정선거 써 있습니다. 조작선거 써 있거든요, 스티커. 이렇게 해서 중간에 계신 분들에게 전 세계에다 사진을 날리는 것이 또 하나의 목적입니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미를 주자. 재미를. 저는 나이 뭐 한 서른다섯 먹었는데요. 아, 이십 년 동안 제가 아이들하고 재밌게 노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못나고 바보 같고 쪼다 같고 중간에 있어도 재미있으면 오는 거예요. 재미있으면. 예, 예. 그래서 이 우룡이가 대한민국의 시위에 재미를 붙여서 몰아가겠다! 자, 오늘 특별 이벤트 두 가지. 공룡을 같이 쓰시고, 어, 행진하는 거. 그런데 나 이거 쓰고 행진할 자신이 없어. 너무 힘들어. 그러면 퍼레이드 카에 태워드릴 거야. 그러니까 여사님이, 여사님들 하셔도 돼. 여사님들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대북을 가져왔어요. 대북. 예. 공룡이가 대북에 승차해서 저 강남까지 북을 울리며 문 열어라! 빨간 대문! 파란 대문 문 열어라! 행진을 할 겁니다. 여러분 환호해 주십시오. 자, 할 말은 많지만 아, 요만 끝이겠고요. 제가 소개하실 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구리선관위 들어보셨습니까? 네. 정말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에요. 저도 누구 소개로 잠깐 거기를 올라갔는데 구리선관위를 지킨다 그래서 올라갔어요. 거기 개표기 사장 뭐 기계 해가지고 서른여섯 대가 안에 있어요. 그거를 목숨 걸고 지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냐? 로비에 불 밝은 데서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계단으로 쫓겨나가지고 지금 여름이 얼마나 덥습니까? 습하고 덥고 목에 있는데 거기서 두 분씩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씩 지키고 있는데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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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안타까워서 제가 참새가 돼서 참새가 방아끈 들리듯이 저녁마다 가서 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저께 밤샌 분이 내일 모레 또 밤새, 어저께 밤샌 분이 내일 모레 또 밤새, 그저께 밤샌 분이 하루 건너서 먼저는 이십사 시간 교대야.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아, 물론 오셔서 같이 함께 하라는 것보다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그분들이 나름대로 또 사명을 갖고 하는 거니까 힘을 받지 않을까 합니다. 어때요? 좀 와서 봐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이십사 시간 이 교대를 하고 계시는 우리 애국 드보라 권사님이 아, 구리선관위에 대해서 잠깐 말씀하겠습니다. 자, 우룡이는 이것도 써보지 못하고 내려가서 그냥 하겠습니다. 써, 아, 자, 이거 체험하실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열 명 들었어. 반드시 오세요. 자, 무대 옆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나이는 올해 서른여덟이에요. <laughs> 왜냐하면은 하늘에 있는 제 딸 나이가 서른여덟 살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 이십 일 날이 우리 딸이 하늘나라 갔어요. 이천십일 년도 아니 이천일 년도 자꾸 지금 계산이 안 되네요. 그런데 제가 날밤을 새우고 이제 아침에 출근하러 가는데 제 마음에 왔어요. 엄마, 내 대신 내 몫까지 해주세요. 저는 그 말을 내 가슴으로 느끼고, 어, 제가 정말 우리 젊은 분들을 하늘에서도 지키고 있다는 거를 정말 우리나라의 미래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우룡이 아빠는 언제 왔냐면은 유월 말까지 우리가 힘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거기 철수하려고 그랬는데 오셨어요. 오셨길래 제가 이 달란트를 개발해서 같이 하면 좋겠다고 했는데 이 결과물입니다. 예, 구리선관위에는 지금 스물여덟 대의 사전투표 발급기가 있고요. 여덟 대의 예, 개표, 어, 전자개표기가 있습니다. 그 여덟 대 중에는 전라남도 광주 거기에서 그 이름으로 돼 있는 두 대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거기에 민원을 신청했는데 있냐? 그러니까 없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시민들을 스물두 명을 고발을 했고, 그 지난번에 우리 공성감 티비 이 집사님은 경찰 조사를 받고 왔고요. 그리고 또 티비 대한민국도 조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구리선관위에 에, 핵심 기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를 발을 빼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변호사님이 또 유승수 변호사님이 고맙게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을 갖고, 어, 지켜봐 주시면은, 어, 정말 고맙겠고, 또 하나는 우리가 철수할 테니까 취소해달라고 하니까 뭐라고 했냐면 중앙선관위에 물어보겠대요. 분명히 구리선관위에서 고소 고발을 했는데 중앙선관위에서, 어, 허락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된 건지 정말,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철수하려고 할 때 이 우룡이 아빠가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힘을 주러 온 거죠. 어, 첫날 구리선관위에서 이렇게 시, 퍼포먼스를 했고요. 예. 우룡이 화이팅! 오, 멋있어요. 박수.
어쨌든 이곳에 와서 부정선거를 외쳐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별히 문, 민 의원님을 비롯하여서 변호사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구리선관위를 통해서 정말 핵심 기기가 반드시 증거물로 밝혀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파 공룡 우룡이, 우파 공룡 우룡이, 우파 공룡 우룡이.
우룡이.
자, 예, 우리 우룡이와 구로선관위에 수고하신 애국 시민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알았어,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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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녕. <laughs> 아, 네. 거리에 정말 저런 우룡이가 나타나면 어, 지나가는 일반 시민들, 어우, 조심하세요. 어, 조심하세요. 굴러내려가면 안 됩니다. 네. 시선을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어, 무서워요. 무서워. 진짜 공룡 같아요. 아, 너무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지금 처음부터 계속 감동의 물결이에요. 또 이렇게 정말 보이지 않는 자기 사비로 공룡을 또 만들어서 일반 국민들에게 알리시는 분, 구리선관위, 저는 그 사월 오월 달에만 그 일이 끝난 줄 알았더니 아직까지도 그 앞을 지키시는 귀한 애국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버팁시다. 곧 밝혀질 것입니다. 그들의 악한 계략을 우리가 밝혀내자.